네.
오늘은 사무엘상 육 장 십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벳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이와 같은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특별히 소띠의 해 신축년을 맞아서 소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소의 특성은 우직하면서도 근면 성실한 이미지를 지니고 있는 그런 동물입니다. 그래서 사람과 가장 가까이에서 수천 년을 두고 함께 해온 반려동물이자 특히 농가에서는 재산 일 호이자 모든 힘든 일을 도맡아 하는 가장 힘센 일꾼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소가 사람에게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 충성되이 쓰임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육 장에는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고 하나님의 법궤까지 빼앗기고 약 칠 개월 동안 하나님의 법궤가 블레셋 땅, 그것도 그들이 섬기는 우상인 다곤의 신당에 함께 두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법궤가, 그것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과 동일시하여 다곤의 그 당에 함께 놔두자 하나님의 징계로 다곤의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진 채 다곤의 몸뚱아리만 나뒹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법궤가 머물던 바로 블레셋 땅 에그론 지역에 독종이 창궐하여서 수많은 에그론 사람들이 바로 죽어가자 그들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다고 하는데, 독종으로 인한 고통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에그론 사람들이 블레셋 모든 방백들을 모으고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다가 돌려보낼 방책을 세우게 됩니다. 우리는 이 대목에서 블레셋 사람들의 지혜로운 대처 방법을 보게 됩니다. 잠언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비록 그들이 야훼 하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았지만 하나님을 대적해서는 결코 살아남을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법궤를 이스라엘로 다시 돌려보내기로 결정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문제의 해결책을 찾고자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방법은 하나님께 드릴 속건제 예물로 금독종 다섯과 금지 다섯을 준비하고 새 수레를 만들고, 그리고 한 번도 멍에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에 소를 메우고 그리고 벳세메스 길로 가도록 보냈던 것입니다. 물론 에그론 지역에 일어났던 전염병의 원인이 하나님의 법궤로 인한 징계인지 정확하게 진위를 가리기 위한 그런 속셈도 있었지만 어찌됐든 그들은 자신들에게 닥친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찾으려고 애썼던 것입니다. 이제 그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째로 벳세메스 길로 향하는 두 마리의 암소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육 장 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새 수레를 만들고 멍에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소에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또 십 절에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을 집에 가두고, 그 다음에 십이 절에 보니까 암소가 벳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벳세메스 경계까지 따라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은 이 세상 그 누구도 그 무엇으로도 막아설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말 못하는 미물이지만 낳은 지 얼마 안 되는 새끼 송아지를 떼어놓고 마지막 죽음의 길을 가는 어미소들의 마음은 찢어집니다. 사람만 모성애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동물들도 모성애가 사람 못지않게 큽니다. 엄마 엄마 하며 매달리는 어린 송아지들을 억지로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 집에다 가두었습니다. 얼마나 애타게 부르면서 매달렸으면 집에다가 가두었을까요? 그리고 어미소 둘을 끌어다가 하나님의 법궤를 실은 수레를 지우고 앞세워 가게 하는데 두 어미소의 그 큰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립니다.
그러나 뒤돌아보지 않습니다. 단장을 끊는 새끼 송아지들의 울부짖음이 귓가를 맴돌지만 결코 흔들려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벳세메스로 가는 두 마리의 어미소의 태도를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믿음의 태도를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젖먹이 어린 송아지를 떼어놓고 벳세메스로 가는 두 어미소의 십자가는 하나님의 법궤를 실은 수레를 끌고 벳세메스로 가야 하기 때문에 창자가 끊어지는 아픔을 삭히며 뜨거운 눈물을 쏟아내며 묵묵히 벳세메스로 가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나는 과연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나의 십자가를 지고 가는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교회로, 교회에서 기도할 시간이 다 되어가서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는 도중에 그대로 놔두고 이제 교회를 향했습니다. 진눈깨비도 오고 길도 미끄럽고 바람도 세차게 불어서 걸어가려다가 차를 가지고 갔습니다. 교회에 도착해서 주차 라인 안에 차를 잘 주차시키고 교회에 들어가서 강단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차를 빼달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차를 제대로 잘 주차해 놨는데 무엇 때문에 그럴까 하고 나가보니 얼마 전에 차 주차 문제로 부딪혔던 그 사람이 또 내 차를 지목해서 빼라 하면서 화물차를 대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순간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이 앞에 공간에 이제 양쪽의 건물에 그 자리가 서로 이렇게 맞물리다 보니까 주차 문제로 늘 실갱이를 벌입니다. 저는 이 건물에 임대를 했으니까 임차인으로서 얼마든지 차 주차 라인에 차를 댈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를 대면은 바로 주변에 있는 차들이 자기 차들이 많이 들어오면 자기네 그 영업 유익을 위해서 아무 때나 저한테 차를 빼라고 문자를 해요. 문자를 하는 게 아니라 전화를 합니다. 차를 가로막아 서기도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우리가 이 건물을 임차해서 들어올 때 차를 주차하지 않은 조건으로 들어왔다고 허무맹랑한 소리도 합니다. 저도 사람입니다. 화가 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같이 후는 이렇고 선은 이렇다고 따지면서 얘기를 하다 보면 그 사람들이 그 말을 이해를 하고 말귀를 알아듣고 수긍하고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욕을 하면서 달라들어요. 저는 한 번은 우리 친정 오빠 있는 데서 욕을 먹었습니다. 이 주변에 있는 건물 주인한테 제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정말 입에 못 담을 욕을 먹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 사람이 뺨이라도 올려치고 싶었어요. 그런데 참았습니다. 왜냐고요? 주의 종이기 때문에. 그리고 엊그제도 그렇게 차를 정상적으로 잘 댔는데 제 차를 빼라고 하면서 거기다가 화물차를 댄다고 그럴 때 주변에도 다른 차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는 정확하게 똑바로 그 라인 안에 차를 댔는데 또 제가 그 차를 안 빼주면 또 싸움이 벌어진다나요? 그래서 제 차를 빼주었습니다. 저는 바보가 아닙니다. 경우가 없는 사람도 아니고 모르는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차를 빼주고 들어왔는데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왜 자꾸만 차 문제로 우리 차가 그렇다고 평일에 줄줄이 되는 것도 아니고 제 차 하나 되는데 왜 자꾸만 주차 문제로 저한테 시비를 걸고 이렇게 사람을 괴롭히고 그러는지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너무나 화가 나고 분을 이기지 못해서 성전에 들어오자마자 차키를 던져버리고 주저앉아서 엉엉 울었습니다. 정말 악하고 불의한 자들에게 이유 없이 공격을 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는 솔직한 심정으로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주의 종이라는 타이틀 다 내려놓고 맞짱 뜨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일곱 번 아니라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해 주시라고 하셨기 때문에 저는 들어와서 앉아있는데 인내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부끄럽고 한심해서 정말 자동차 키를 집어던지고 앉아서 우는데 마음문이 닫혀서 기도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앉아서 두 다리를 뻗고 울다가 그냥 기도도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아마도 목회자의 길이 단순히 물질의 유익만을 위해 가는 길이라면 저는 진즉에 그만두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벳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도구되어 사명의 멍에를 메고 가야 하는 길이기에 아파도 가고 억울해도 가고 슬퍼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두 마리의 암소가 하나님의 법궤를 실은 수레를 끌고 벳세메스로 달려가 하나님의 법궤를 이스라엘의 경내로 무사히 옮겨놓고 자신들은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려졌을 때 블레셋 땅에 임했던 죽음의 재앙이 깨끗이 사라지고 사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벳세메스로 가는 소처럼 주님께서 우리 모두를 위해 저 십자가를 위해서, 저 십자가 위에서 속죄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겐 사는 길이 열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사명을 먼저 생각하고 그 사명을 감당해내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까 복음성가를 부를 때 우리는 연약해서 넘어지고 우리는 쓰러진다고 하는 그 대목을 부를 때 저는 눈물이 나오려고 하는 것을 억지로 참았습니다. 우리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만물의 영장인 인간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린 젖나는 송아지를 떼어놓고 하나님의 뜻이기에 거역하지 아니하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면서 뒤돌아보지 않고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 벳세메스 길로 달려갔던 그 소보다 우리는 천배 만배 강하고 온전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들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야만 합니다. 어디로? 사명의 길로. 할렐루야.
네.
그 길의 끝에는 주님이 우리를 맞이하기 위해서 활짝 웃으시면서 기다리고 서 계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대로로 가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군자 대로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덕이 있는 사람은 밝고 바르게 행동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두 마리의 암소는 대로로 가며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적어도 이 두 마리의 암소는 자신들이 가는 방향과 목적을 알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멍에를 벗고 뒤돌아가려고 몸부림치지도 않았고 묵묵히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마지막 길마저도 하나님의 뜻을 쫓아 온전히 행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세상에는 역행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라면 불의도 밥 먹듯이 행하고 옳지 않은 일에 결탁하며 당을 짓고 부끄러운 줄 모르고 그렇게 협잡꾼들이 되어서 구부러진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과연 그 삶의 끝에는 무엇이 남을까요? 우리는 지난 한 해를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하고 살아왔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역병이 온 세상을 강타하고 우리의 손과 발과 입까지 막아버렸습니다. 그럼에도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은 우리가 나아갈 분명한 목적지가 있고 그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 주님이 함께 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함께 하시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벳세메스라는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두 마리의 암소가 좌로도 우로도 치우치지 않고 곧은 길, 의의 길, 대로를 달려갔듯이 우리 모두도 세상이 아무리 각박하고 어려워도 구원의 대로, 생명의 대로를 향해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꿈과 비전이 있습니다.
그럴듯하게 거창한 꿈을 꾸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평범하고 소박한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올 한 해 어떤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향해 어떻게 도전하기를 원하십니까? 그 꿈이 어떤 것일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이 바로 대로이고 온전하고 곧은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 길을 시온의 대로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함께 가는 그 길이 곧 시온의 대로인 것입니다. 잠언 십육 장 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의 행사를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시리라. 또 잠언 십육 장 구 절에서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는 자는 야훼시니라. 할렐루야. 네. 사람이 어떤 사업의 구상을 하고 그것을 경영해 나갈 때 반드시 동역자가 필요합니다. 물론 혼자 하는 일도 있겠지만 동역자가 없다면 반면에 거래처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동역자가 거래처를 연결하고 확장해 나가는 데 있어 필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인맥관계가 먼저일까요? 아니면 자기 자신의 능력과 경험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전지전능하시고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일까요? 이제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는 출발선에 서서 저는 여러분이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을 맞이하여서 수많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 벳세메스로 달려가 하나님 앞에 자신들을 번제로 드린 두 암소처럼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시고 충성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새날을 열어주신 하나님 안에서 능력 있고 씩씩하게 그리고 평안하고 형통하게 이천이십일 년도를 살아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